어항 PC 케이스 총집합 최고 제품을 찾아 상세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나만의 특별한 어항 PC 케이스 비티즈 BC20mini로 개성 넘치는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블랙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Antec C8 MESH 어항 케이스로 PC를 멋지게 시원한 블랙 색상에 9% 할인까지 더해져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기회예요. 특별한 디자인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3위입니다. 화이트 어항 케이스로 PC를 아름답게 darkFlash DS900 ARGB 케이스로 시원한 튜닝 효과를 누리세요. 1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MAG PANO 100L 화이트 케이스로 PC를 특별하게 어항처럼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11만 2천원에 만나보세요. 프로젝트 제로 감성을 더해 완벽한 나만의 PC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데이븐 AQUA 케이스는 마치 어항처럼 아름다운 PC를 만들어줄 거예요. 38,500원으로 특별한 나만의 데스크탑.